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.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내 멍에를 메고 내게서 배우라. 그러면 너희 영혼이 쉼을 얻을 것이다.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. 주님, 코로나십구 감염증이 장기화되면서 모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. 특히 선교사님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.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주께로 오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애쓰고 수고한 선교사님들의 헌신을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. 선한 일을 넘치게 할 수 있도록 모든 필요를 채워 주옵소서.